예, 교회사 시간 여섯 번째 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저희 초대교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 교회사는 신학교나 어떤 학적 이유로 깊은 신학을 다루고 하는 것보다 역사적으로 살펴봤던 우리 교회의 역사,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시작되었던 그 조그만 교회가 어떻게 세계를 정복하는 교회로 오게 됐는가라는 그 과정을 초대교회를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중요한 것은 모든 교회와 역사와 신학과 철학은 하나님의 말씀 바탕 위에 서기 때문에 저는 모든 강의와 설교 전에 말씀을 먼저 한번 암송하고 그렇게 시작하고자 합니다. 중요한 것은 교회사를 통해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이 더 굳어지고 또 굳건해지고 자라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어지고 흔들림이 없는 그런 신앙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독생자 아버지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렇게 되어 있고요. 또 로마서 5장 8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러한 성경을 암송하고 시작하는 것은 바로 오늘 우리가 다뤄야 할 니케아 종교회의에 좀 더 접근하기 위해서 거기에 관해 해당되어지는 부분을 한번 암송해 보았습니다. 처음부터 우리가 지난주에도 살펴봤습니다만 로마의 역사는 743년경 예수님 탄생하시기 전 BC 743년경에 로물루스가 로마 제국을 건국했다가 예수님 탄생하시고 난 뒤 476년 아울렐리우스 로물루스, 그러니까 로물루스로 시작되었다가 로물루스로 로마가 망하게 되었죠. 1300년의 역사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인물은 옥타비아누스, 그리고 두 번째는 콘스탄틴 황제, 그리고 세 번째는 테오도시우스 황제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박해에 있었던 여러 가지 사건들은 옥타비아누스에서부터 시작해서 콘스탄틴 황제 313년까지 이르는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살펴보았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특별히 우리가 이 사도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지요. 예수님의 제자들을 사도라 하고 그 사도의 제자들을 우리는 속사도라 하고 그 속사도의 제자들을 교부라고 합니다. 사도의 대표적인 세 명의 이름은 로마의 클리멘트가 있고, 두 번째는 안디옥 출신의 예수님이 어릴 때 그를 안았던 익나투스 있고, 세 번째는 서머나 출신의 폴리갑이 있습니다. 이 속사도 세 사람을 이야기를 하면 로마의 클리멘트, 그리고 안디옥의 익나투스, 그리고 세 번째는 서머나의 폴리갑, 이 세 사람을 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그 사람들의 제자가 되는 교부들이 있습니다. 교부들이라 하면 동방교부가 있고 서방교부가 있습니다. 동방교부를 우리는 헬라 교부라 하고 서방교회를 교부들을 그냥 서방교부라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모든 성도들을 중심으로 이렇게 교회사를 공부하는 것은 어떠한 특별한 원고 없이 이야기형으로 서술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쉬운 그런 이해를 돕게 하기 위해서, 역사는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니라 듣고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이다라는 것을 심어주기 위해서, 또 그리고 이런 계기를 통해서 세상 역사도 중요하지만은 교회 역사는 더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방교부, 헬라 교부의 대표적인 인물을 말하라 하면 폴리갑의 서머나 교회의 폴리갑의 제자가 되는 이레니우스가 있고요. 그리고 알렉산드리아의 클리멘트가 있고, 그 클리멘트의 제자가 되는 오리겐이 있습니다. 이 세 사람을 우리는 헬라 교부라 하고요. 그리고 서방 교부의 대표적인 인물을 말하라 하면 바로 이 카르타고의 터툴리안, 그리고 터툴리안의 제자 키프로스입니다. 그렇다면 동방교부와 서방교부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동방교부는 헬라 지역의 교부들은 헬라어를 사용하고 서방교회의 서방 지역의 그 교부들은 라틴어를 사용합니다. 이 헬라 지역의 교부들은 무엇을 강조하느냐? 신학과 철학을 강조해요. 그리스 지역이기 때문에. 그 반면에 서방 지역에는 교부들이 무엇을 강조하느냐? 신앙과 삶과 믿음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는 이 양쪽이 다 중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콘스탄틴 황제가 313년 기독교를 공인화하지요. 공인화한다는 것은 기독교를 이제 이단으로 보지 않고 기독교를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특별히 이 콘스탄틴 황제가 기독교를 인정한 그때부터 테오도시우스 황제 382년입니다. 그 황제가 기독교를 국교화할 때까지 그 사이에 우리 교회에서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가를 우리가 살펴보는 가운데 특별히 제가 앞으로 계속 네 가지를 살펴볼 것인데, 첫 번째는 325년 니케아 종교회의.
그리고 두 번째는 381년 콘스탄티노플 종교회의, 세 번째는 445년 에베소 종교회의, 네 번째는 451년 칼케돈 종교회의. 이러한 종교회의를 통해서 우리 기독교 신앙이 어떻게 체계화되어지고 우리가 오늘 사도신경을 예배드릴 때마다 사도신경을 암송하는데 사도신경이 어떤 과정과 루트를 통하여 이루어졌는가를 쭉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보면 이 문제가 니케아 종교회의의 발단이 어디서 일어나느냐 하니까 알렉산드리아에서 일어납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초대교회, 초대 시대에 우리 기독교의 발전이 5개의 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일어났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로마, 두 번째는 콘스탄티노플, 세 번째는 안디옥, 네 번째는 알렉산드리아, 다섯 번째는 카르타고, 북아프리카이죠. 튀니지, 지금의 튀니지 지역입니다. 이 5개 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 교회가 초대교회부터 그렇게 발전을 해왔는데 니케아 종교회의가 어떻게 열렸는가? 그 니케아 종교회의가 열렸던 그 지역 자체가 알렉산드리아 때문에 그렇게 열리게 됩니다. 알렉산드리아에는 믿는 사람들이 많아서 큰 교회들이 많았어요. 큰 교회들이 많은데 특히 그 가운데 아리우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리우스라는 사람이 설교를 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설교하기를 예수님은 하나님은 아니다. 그러나 인간보다는 사람보다는 훨씬 더 월등하신 분이다. 그러니까 아리우스가 설교하는 그 교회는 아주 큰 교회였습니다. 큰 교회의 담임 목사가 설교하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많은 영향을 미쳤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은 아니고 사람들보다 훨씬 특별하신 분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제일 먼저 피조물로 만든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그렇게 설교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알렉산드리아의 감독이 되었던 알렉산더라는 그 감독이 그 설교를 듣고 나중에 그 아리우스를 파문합니다. 당신은 이단이라라고 파문합니다. 그랬더니 이 아리우스가 억울하다 하여 그의 친구 동료가 되는 니코메디아 동방입니다. 니코메디아의 유세비우스에게 손을 뻗어서 나를 좀 도와달라. 우리 여기 지역의 감독이 총회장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총회장이 나를 이단으로 파문했네. 나를 좀 도와주게 하니까 니코메디아의 유세비우스라는 감독이 이 아리우스를 도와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라 제국이 교회 때문에 분열이 일어나는 거예요. 특히 콘스탄틴 황제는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로마가 분열되었다가 다시 하나가 되었어요. 이 콘스탄틴 황제가 들어서기 전에 기독교를 박해했던 그 왕들 가운데 최고의 박해자가 바로 디오클레티안 황제입니다. 디오클레티안 황제는 AD 284년에 왕위에 올라서 305년까지 29년 동안 그가 왕위에 재위하면서 기독교를 엄청나게 박해했는데 왜 박해했느냐? 이 디오클레티안 황제가 기독교를 박해했던 것은 두 가지의 그의 정책 때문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디오클레티안 황제가 들어서기 전에는 근 50년 동안 군인들이 황제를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50년 동안 군인 황제가 들어서서 27명의 황제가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명당 황제가 되어도 2년을 넘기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니까 이 군인들이 반란을 일으켜서 황제를 죽이기도 하고 천재지변이 일어나서 벼락에 맞아 죽는 그러한 황제가 있고 또 게르만 민족이 야만족이 쳐들어와서 황제를 포로로 잡혀가기도 하고 전염병에 감염되어서 죽는 황제가 있기도 하고 아무튼 나라의 소용돌이 때문에 50년 동안 27명의 황제가 교체되는 그러한 일을 디오클레티안 황제가 그것을 바라보면서 이것을 종식시켜야겠다라는 생각에서 처음에는 이두정치, 다음에는 사두정치. 이두정치라는 것은 뭐냐 하니까 이 두 명의 황제가 나라를 같이 다스리는 거예요. 동방과 서방을 분리해서. 동방과 서방의 분리의 그 시점은 알렉산드리아입니다. 알렉산드리아 동쪽은 동방이고 서쪽은 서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디오클레티안이 동방과 서방을 나누어서 동방의 황제로, 그리고 서방에는 막시미디오스라는 그런 황제를 세워서 동방과 서방을 나누어서 동시에 황제가 두 명이 되었어요. 그리고는 그 밑에 또 부황제라는 그러한 직책을 주어서 네 명이 이제 나라를 다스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밑에 장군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그렇게 자기가 왕이 되고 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지를 않았어요. 그리고 이 디오클레티안 황제가 제일 중요한 일을 했는데, 여러분 로마에 가면 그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판테온이라는 이 다신교, 로마의 온갖 잡신들을 모셔놓는 신전을 지었습니다. 판테온의 그 건물의 옥상에 보면 공간이 비어 있어요. 비어 있는데 그 빛이 들어오고 하늘에서 비가 내리면 그 비가 그 홀 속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니까 밑에 그 공기 때문에 비가 내리다가 그 밑에 공기의 압력에 의해서 비가 그 땅에는 떨어지질 않아요. 그러한 그 다신교에 숭배하는 그러한 신전을 만들어서 로마 사람들로 하여금 그 다신교를 믿게 하게 하는데, 거기에 자연히 우리 크리스찬들은 거기 동참할 수가 없었죠. 거기서 엄청나게 많은 그러한 크리스찬들이 그 희생을 당하게 됩니다. 그 희생 때문에 일어났던 분파운동이 발레티안 분파운동이고, 그 앞에 일어났던, 뒤에 일어났던 그 운동, 그 자체가 발레티안 이 분파운동과 도나투스트 분파운동이 그로 인하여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 305년이 지나고 콘스탄틴 황제가 막시미티움을 물리치고 마침내 정권을 잡아서 로마 전역을 하나의 통일 왕국으로 이루었던 이 콘스탄틴 황제는 기독교를 313년 공인하게 되고, 그때 기독교만 공인한 것이 아니라 다른 종교들도 많이 오픈을 해주어서 종교의 자유가 있는 그런 나라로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콘스탄틴 황제 하면 기독교를 공인한 황제라고 해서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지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은 자기의 정치적인 야욕이 컸던 것입니다. 그가 정권을 잡고 흩어졌던 로마의 민심을 잡는 데 있어서 그가 행했던 가장 악질적인 일은 그의 어머니를 죽이고 그의 자식을 죽였어요. 여러분, 사람의 그 권력이란 것이 그렇습니다. 권력을 잡으면 부모와 자식 간에 그런 의리와 그런 정도 없습니다. 그런 권력을 잡고 어머니를 죽이고 자식을 죽이면서까지 로마의 정권을 그렇게 굳혀졌던 이 콘스탄틴 황제가 이 동방에 있는 그 큰 교회들의 분열로 인하여 로마 제국이 다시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것을 막기 위해서 콘스탄틴 황제가 직접 흩어져 있는 이 감독들을 모으는 거예요. 그때 감독들을 모았을 때 어디에서 모았느냐? 그 모았던 장소가 니케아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니케아라고 하니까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사람은 아, 니케아가 로마에 있구나 생각하는데 니케아가 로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니케아는 이스탄불, 지금의 콘스탄티노플이 이스탄불로부터 남쪽으로 70km 정도 떨어진 곳에 로마의 궁전이 하나 더 있어요. 그것은 로마 황제가 은퇴하면 마치 우리나라 청남대처럼 대통령이 은퇴하면 거기 가서 휴양소로 지내는 그러한 것처럼 이 니케아의 큰 로마에 있는 이 콘스탄티노플에 있는 똑같은 그런 궁전을 지어놨기 때문에 그 니케아로 세계에 흩어져 있는 모든 감독들을 다 불렀어요. 그때 참석했던 감독의 숫자가 300명입니다. 그 감독이 올 때 혼자 오는 것이 아니라 같이 수행원들이 있잖아요. 수행원들을 다 합하면 약 한 1,700, 800명 되는 많은 사람들이 그 니케아 종교회의에 모였습니다. 감독들이 300명 모여서 그들끼리 이제 회의를 하게 되어지는데, 여기서 중요한 결정은 과연 이 알렉산더 이 감독과 이 아리우스와의 그 관계 속에서 어떻게 되어지느냐. 아리우스는 예수님은 하나님은 아니고 하나님 비슷한 분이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 가운데 최고의 훌륭한 사람이다. 그래서 유사본질이라는 것은 호모의 우시우사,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아닌데 하나님 비스무리하신 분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알렉산더 이 감독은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신성과 인성을 가지신 분이다 라고 그것을 황제 앞에서 이제 토론을 하고 논쟁을 하는 것이에요. 이 황제는 신학적인 용어나 이런 거 전혀 모릅니다. 단지 그가 원하는 것은 이 종교회의를 통해서 자기가 정치적으로 나라가 안정되고 나라가 세워지면 아리우스가 이기든 알렉산더가 이기든 그건 아무런 관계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논쟁과 그러한 논의를 하고 있는 가운데 알렉산더 감독이 거기서 죽게 되는 겁니다. 맞아 죽은 것이 아니라 병이 들어서 죽은 게 아니고 나이가 많아서 노병으로 죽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누군가가 이 알렉산더 이 감독을 대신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대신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알렉산더와 함께 따라갔던 아타나시우스라는 사람은 그의 집사입니다. 집사이지만은 신앙이 곧고 아주 반듯하고 그리고 신학 공부는 하지 않았지만은 그 신학의 알렉산더의 그 사상과 신학을 그대로 이어받았던 그런 인물이기 때문에 아타나시우스로 하여금 교회 감독을 삼고 아타나시우스가 이제 아리우스와 한판 붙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타나시우스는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 그것을 아주 조목조목 체계적이고 합리적이고 이성적으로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그리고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인가, 그리고 하나님이 육신을 입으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그 사실을 조목조목 설명함으로 인하여 아리우스를 쳐내는 데 성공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니케아 종교회의에서 결국 아리우스는 그 자리에서 이단으로 몰려서 쫓겨나게 되는 겁니다. 황제는 그것을 정치적으로 이용하기 때문에 아타나시우스 이 사람을 잡으면 나라가 안정을 찾겠구나, 교회가 안정을 찾겠구나, 그런 마음에서 아타나시우스의 손을 올려줬어요. 그런데 그의 친구가 되는 니코메디아의 유세비우스, 여러분 유세비우스는 두 사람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가이사랴 출신의 유세비우스가 나오고 한 사람은 니코메디아 출신의 유세비우스가 나옵니다. 가이사랴 출신의 유세비우스는 우리 교회사를 썼던 아주 교회 역사가이고, 그리고 니코메디아의 그 유세비우스는 바로 아리우스파의 삼위일체를 부인하는 그러한 감독 목사였습니다.
그런데 아타나시우스는 많은 로마의 격변하는 그 정치 소용돌이 속에서 처음에는 이 콘스탄틴 황제가 아타나시우스의 손을 들어주었다가 니코메디아 출신의 유세비우스가 나서서 아타나시우스를 계속 공격함으로 인해서 생각해보니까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치적으로 이용해서 아타나시우스를 쳐내고 귀양 가고 쫓겨났던 아리우스를 다시 불러들입니다. 그러니까 313년부터 381년 콘스탄틴 황제가 콘스탄틴 종교회의가 일어날 때까지 여러분 아리우스가 득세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콘스탄틴 황제가 여러분 10년 후에 죽게 되어집니다. 이 콘스탄틴 황제가 죽을 때 그 아들 3명이 있는데요. 그 아들 3명이 전부 다 콘스탄츠 황제, 콘스탄티누스, 아주 머리 이름을 보면 아주 혼동이 많이 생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아들 3명이 싸워서 결국은 콘스탄티누스 그 아들 황제가 서로마를 장악하면서 이 아타나시우스를 그때부터 이렇게 완전히 외면하게 되고 그를 쫓아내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아타나시우스는 20년 동안 귀양살이를 했고요. 억울한 귀양살이를 했고 그 다음에 또 5번이나 또 거기서 교회에서 쫓겨나는 그런 수모를 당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아니고 사람이다. 하나님이 만드신 인간 가운데 최고의 인물이다라는 그런 분위기가 득세할 때 아타나시우스는 아무도 자기에게 힘을 실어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아타나시우스에게 힘을 실어주는 사람을 준비하셨는데 그 사람이 누구이냐? 혹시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그 세 사람이 나오는데 그 사람이 바로 갑바도기아의 세 신학자 출신입니다. 한 사람은 Great Basil이라 하죠. 우리 한글로는 대바질이라 합니다. 이 갑바도기아는 어디냐 하니까 터키의 중앙부 지역에 있는데 그 지역에 대바질이라는 사람이 있고 또 두 번째 사람은 나사의 그리고리가 있고 세 번째는 나지안의 그리고리가 있습니다. 이 그리고리는 두 형제입니다. 이 세 사람이 나중에 등장해서 갑바도기아 출신의 세 사람이 등장해서 아타나시우스에게 힘을 불어넣어 줌으로 인해서 결국은 아리우스가 다시 한 번 더 이단으로 정죄되어서 영원히 돌아올 수 없는 그 강을 건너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교회 역사에 사람들의 이름이 많이 나오고 장소가 많이 나오지만은 구체적인 모든 것은 다 알 수 없으나 그러나 중요한 갑바도기아 출신의 세 학자를 말하라, 세 신학자를 말하라 하면 우리는 대바질과 나사의 그리고리, 나지안의 그리고리, 그리고 또 서방 교부들 두 사람을 말하라 하면 터툴리안과 키프리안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는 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삼위일체란 말을 제일 먼저 사용했던 사람이 바로 카르타고 출신의 이 터툴리안이 이 단어를 제일 먼저 썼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니케아 종교회의에서 하나를 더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정하는 그것이 무엇이냐 하니까 이제부터 모든 주일날 달력에 일요일을 빨간 글로 칠해서 일요일에 예배를 드리도록, 모든 국가 공무원들은 그날 쉬게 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도록 빨간 글을 써서 예배 드리는 날로 그렇게 정하였고, 또 한 가지는 부활절 논쟁입니다. 이 동방과 서방이 부활절을 따로 드리고 있었어요. 그럴 때 이 니케아 종교회의에서 이 부활절을 서로 의논하고 합의해서 부활절을 3월 22일을 중심으로 해서 3월 22일이 지난 보름달이 뜨고 난 이후에 다가오는 첫 주일, 그날을 이렇게 부활주일로 그렇게 정하였고, 또 목사들에게는 아주 면세권을 주어서 목사들은 나라에 세금을 바치지 않아도 된다는 면세권을 주기도 하고, 또 사면권도 줍니다. 자기 교회 가운데 어떤 성도가 죄를 지어서 사형을 당하거나 큰 죄를 지을 때 이 목사가 그에 대한 신변을 보호하고 사인을 해주고 다음부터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겠다 하고 목사의 사인이 있으면 사형까지 그리고 무기형까지 감해지는 그러한 제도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사악한 그런 죄수들에게 짐승의 옷을 입혀서 짐승들과 사투하게 만들고 하는 그러한 행위는 하지 못하도록 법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해서 계속 콘스탄티노플 종교회의, 에베소 종교회의, 칼케돈 종교회의를 통해서, 그리고 또 어거스틴과 펠라기우스의 그런 논쟁과 수도원 운동의 논쟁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의 확립과 초대교회 시대 때 특별히 콘스탄티노플, 콘스탄틴 황제부터 테오도시우스 황제 있던 그 사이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를 계속 살펴보면서 우리가 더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 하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